이번 올리브영에서 처음으로, 제가 진짜 처음으로 30만 원대, 33만 원인가? 네, 그 정도로 샀어요. 왜 샀냐면 올리브영 세일 진짜 관심 없었거든요. 저는 뭐 보통 드라메르를 쓰고 드라메르 아니면 뭐 샤넬은 기초 라인이 별로 안 맞고 드라메르가 제일 잘 맞아서 좀 비싸더라도 드라메르를 쓰는 피부고, 그 다음에 되게 건조해요. 되게 건조하고 50대이기 때문에 화장품을 그렇게 싼 거를 선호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싼 거는 당연히 싼 맛에 안 좋다. 뭐 이런, 예. 그래서 어려서부터 화장품에는 그렇게 돈을 약간 들이는 편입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그 제 후배 여동생이 너무 강력 추천을 해서 사실은 이걸 한번 사봤어요. 디마르 3의 시그니처 뭐 프로텍터 뭐 5.2. 예, 예. 근데 이게 뭐냐면 모공 앰플이래요. 모공 앰플인데 이거를 일단 처음 딱 발랐는데 일단은 뭐 저는 모공이 문제는 아니고 피부가 건조한 게 문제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사면, 이거를 바르면 파운데이션하고 이거를 섞어서 바르면은 물광 피부가 연출이 된다고 해서 일단은 한 작은 사이즈로 후회할까봐 이제 가격이 너무 싸니까 한번 사봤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진짜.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뭐랄까, 딱 바르는 순간 싼 향이 안 나고 되게 묵직하게 되게 부드럽게 좋은 장미향이 나면서 모공이 살짝 쫀쫀해지는 느낌이 즉각적으로 이렇게 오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 제가 이제 올리브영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올리브영에 빠지기 시작해서 제가 뭐를 했냐면, 잠깐만요. 올리브영을 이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또 이제 뭔가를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 되게 빡세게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막 동영상을 보면서 적었어요. 이름들이 다 너무 생소하니까 제가 알고 있는 거랑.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올영 네일은 뭐를 써야 되고, 뭐 토너는 뭐, 세럼은 쿠션. 그래서 이제 올리브영에서 저희 그 써보신 분들이 이제 추천해 주는 걸 이렇게 다 적은 거예요. 다 적어서 이거를 이제 장바구니에 다 싹 넣고 세일이 올 때까지 기다린 거죠. 그랬더니 한 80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80만 원어치를 제가 다 쓸 수는 없으니까 그 중에 골라서 골라서 이제 뭐 당근, 다들 아시겠지만 당근, 그 다음에 허니 마스크, 그 다음에 드라메르, 아, 라메르가 아니라 이거 근데 약간 드라메르 비슷하게 만든 것 같아요. 예. 일단 드마르 3는 이렇게 큰 사이즈로 두 개를 샀고, 크림이 같이 왔고, 그 다음에 이게 샘플이에요. 샘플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서 저는 이제 이거를 꼭 못 쓰고 버리게 되더라고. 나중에 못 쓰고 버리게 돼서 이번에는 이렇게 다 적었어요. 토너, 그 다음에 토너, 그 다음에 얘는 선크림, 선크림도 나오더라고요. 예, 뭐 이런 식으로 다 적어가지고 이렇게 놔뒀고, 그 다음에 이지듀는 홈쇼핑에서 제가 또 샀어요. 그리고 바이오던스 마스크팩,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해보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패치, 미백 패치. 예, 어제 벌써 2장 썼습니다. 그리고 히알루론산 에센스, 그 다음에 자작나무 수분 패드, 그 다음에 선크림을 제가 랑콤 거를 그 골드라인을 써서 50ml에 아마 16만원 정도 될 거예요. 그것만 쓰거든요. 선크림은 제가 또 유독하게 예민하게 굴어가지고 그거 외에는 써본 적이 없어요. 근데 한번 이거 써볼게요. 써보고 예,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모공 결 에센스. 얘도 아주 후기가 극찬이던데 일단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파우더도 제가 이제 쿠션을 하고 나서 파우더를 쓰는데 샤넬밖에 안 썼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렇게 투명하게 된다고 해서 너무 극찬이라 어떤가 하고 한번 사봤어요. 일단 다 써봐야 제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비브 요거는 뭐 서진이네 어디에도 나왔다고 해요. 아비브는 이거 아이 패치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써보니까. 그러니 그냥 매일매일 눈에 붙이고 계시면 좋을 거예요. 좋을 것 같아요. 안 쓰는 것보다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걸 다 써보고 제가 다시 후기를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